몸주가 누구예요? 몸주가. 그죠? 몸주는 내 바로 밑에 있는 게 몸주예요. 몸주가 십신으로.
편인이에요.
자, 편인이죠. 편인이니까 어?
걸대감.
누구요?
걸대감.
글이죠.
예.
글이에요. 근데 요렇게까지 왔으면 글이다. 그러면은 요거는 무슨 글이냐 이렇게 읽어내야 돼요. 글 대감이죠. 대감은 대감인데 요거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거 어디에 소속되어 있다? 응? 불사. 그죠? 자, 불사다. 그러면은 불사니까 불사 플러스 대감을 합성시켜갖고 말을 만들어내야 돼.
신장.
<laughs> 나 씨 세상 살다가 불사 플러스 대감 신자서 처음 듣는다. 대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영감은 영감인데 절에 사는 영감은 누구냐 말이야.
절에 사는 영감이에요.
불사니까 절이잖아. 이렇게 말을 만들어내야 돼.
좀 이렇게
절에서 나이 든 사람이 누구겠느냐.
주지성밖에 더 있습니까?
아는 게 이거야.
예. 아니, 이게 그밖에 없대요, 뭐.
<laughs> 노스님, 신에 가서 노스님이라는 신은 없어. 그죠? 그러면 어떡해? 아, 대사줄이구나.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laughs> 참, 웃음이 저절로 나온다. 뭐 주지?
예.
그래, 그 주지다. <laughs>
주지가 제일 오래 했잖아요.
아시겠죠? 그럼 이게 누구? 아, 대사줄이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대사줄이네.
근데 사주를 읽을 때나 신명을 똑같아요. 우주는 모든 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어디서 왔다? 따라갑니다. 이렇게.
축에서 왔다.
그죠? 축이 어디예요?
조상입니다.
자, 요거는 조상이죠. 조상입니다. 그러면은 조상이니까 내한테서 또 몇 대가 되겠어요? 조상은 신에서 가름이 있어. 신은 4대를 지나면은 조상 소리 안 해요. 우리도 묘사가 4대 이후는 집에서 제사 안 지내죠.
4대 봉천.
4대 딱 지나면 무조건 밖에 묘사 지내러 나가요. 밖에 나가요. 그러니까 4대 지나서부터는 조상줄이 아니고 영급으로 넘어가는 거야. 좀 수행이 많이 됐다고 보는 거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요 줄이 조상줄이 앉아 있는데 조상줄이 요렇게 넘어왔어요.
이렇게 넘어왔는데, 그러면은 조상이 대사줄로 넘어왔다까지 하는데, 요 대사가 자기 하는 행실이 있잖아요. 그럼 행실을 요렇게 읽어내야 돼요. 요렇게 읽어내야 돼요. 어떻게 읽어낸다? 그럼 축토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을 읽어내야 되는 거예요. 축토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축토 이미지가 뭐예요?
웅크린다.
웅크린다.
감춘다.
감춘다. 자, 여기서 봅니다. 뭐예요?
편인.
편인이죠? 그럼 편인의 줄이 일로 연결되어 있어요, 분명히.
예.
그런데 이거는 내인데는 분명히 가니까 할아버지죠? 내인데 할아버지는 할아버지인데 이 할아버지가 내인데 온데 축토라는 걸 어떻게 해요? 축토의 이미지를 우리가 축토를 해석하려면 어떻게 해석해요?
아니 많이.
아가야? 축토는 어떻게 해석한다?
한많은 조상.
한많은 조상.
응.
한은
산술자리가 축축하다, 뭐 춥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이고 맨날 그 생각만 해라.
배운 게 그거예요. <laughs> 배운 게 그거예요.
조금은 그래, 조금
조금 이렇게 발전적 생각을 해라.
네.
확장적 생각을 하고.
네.
내가 그렇게 하기를 자판해. 아가야?
몰라요.
이때금 공부했는데 못하면 선생님들 두드려 맞는디.
맨날 맡고 있어요.
맞기를 뭘 맞아. 따박따박 대꾸만 잘하더만.
묻지 마세요. 나 모릅니다.
<laughs> 축토라는 이미지는 그죠? 웅크리고 있는데, 웅크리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보니까 뭐예요? 인성이나 관성이냐. 인데 위에 보니까 인성이죠. 합을 해서 인성이 돼 있죠. 인성이 뭡니까?
거리죠.
글이죠. 내가 배웠는 것을
표현은 안 합니다.
못 표현을
표현을 못하는 거죠. 자기가 뭔가 배웠는데 이걸 전하고 싶은데 전할 길이 막연하다는 거야.
전화기
그래서 누구인데 인연돼 왔다? 여기한테 인연돼 왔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읽어내는 거예요. 여기 와서 인연돼 왔는데 와도 말이 왜 터지겠어? 안 터지겠어요?
안 터지겠네요.
안 터져요. 그렇게 누가 답답해요? 말이 안 터지죠?
예.
안 터진 게 없어 뭐라 그래요? 요요 흉을 하잖아요. 두들 때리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뭘 해야 말이 터질 것인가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걸 하면 말이 터져요. 이게 뭐예요? 여기서 보면은. 어?
식신이요.
이게 뭐예요? 야, 이 목이란 거는 어떤 줄이에요?
양양.
자, 양명이죠. 양명줄을 있어요. 양명줄이 오면 어떻게 해요? 두고 때려가지고 묘충을 해가지고 입이 어떻게 해요? 열리는 거야. 그럼 이 사람은 뭐부터, 손님 오면 뭐부터 이야기해야 된다?
네? 건강부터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뭐 되고 어떻게 했네. 이렇게 먼저 딱 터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말이 터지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 양명이라는 분이 대단한 분이죠. 자, 이 양명이 누구예요? 식신이죠? 식신이니까 누군가? 할머니. 할머니. 그죠? 할머니. 또 우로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면은 8대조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응? 그러면은 이게 입을 깰라 그러면은 이 입은 말을 못하는 말을 깰라 하면은 여기는 4대인데 여기는 8대라야지 내려가고 때리술지 3대가 쳐받으면 항명하잖아. 못 되잖아요. 여기보다 더 높은 데다는 거예요. 이게. 그죠? 이렇게 가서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 말이 탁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반은 오히려 이 양명이 훨씬 더 발달되어 있다. 그리고 약에 관련된 것에 있어서 말이 술술술 잘 나온다. 그리고 식신이라 했어요. 묘유충은 강도를 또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예.
이 사람이 손님이 왔어요. 그러면 이 사람 딱 보니 저놈이 얹혔어. 그러면 딱 들어오면 너 얹혔겠네. 그러면 뭘 묻고 얹혔다 딱 이렇게 하고 행위를 해줘야 되잖아요.
예.
묘유충의 행위는 어떨까요?
두드리는
두드려요. 안 두드리는 거 없어. 다 두드려요. 폐나 원진만 이렇게 만지지 다 두드려요. 얼마큼
세게.
세게 강하게 때리죠.
묘유충.
이게 만약에 스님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목탁채를 가지고 때립니다.
음.
염주 같은 거 갖고 툭툭툭 치고요. 이게 우리가 일반인 같으면 손바닥으로 때립니다. 그래가지고 양명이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면 이 불사가 열로 연결되죠? 연결되면 항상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연결되면 여기 누구예요?
뭐지?
<clears throat> 응?
정제. 아.
그 신명에는 십시부터 쳐다보면 큰 오차예요. 글자부터 봐야 돼.
전시.
병화는 어디나?
전시.
3.
천상.
네, 전상.
예.
그죠? 자, 천상입니다. 천상에 누구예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천상에 누구?
할아버지.
천상에, 이건 어떻게 봐야 돼? 천상에 미륵. 미륵의 편재. 뭐야? 편재는 또 뭐야?
날라리.
<laughs> 미륵, 대감.
관량하면서.
이렇게 읽어야 돼요.
죄송합니다.
읽는 걸 이렇게 읽어야지. 읽는 법을 알아야 돼요. 그죠? 읽는 법을 모르는 거죠. 그럼 천상의 미륵 대감이죠.
내가
이 대감도 여기 인연이 걸려있고 여기도 인연이 걸려있죠.
난 날라리
그런데 이 어른이 여기하고 어떤 관계입니까? 이래요. 관계 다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계산할 때 여기하고 여기하고 관계가 어떻습니까? 여기서 일로 보니까 아, 여기가 상관이네. 그러면은 상관은 뭐예요? 도통했다. 또는 다른 말로 하면은 여기서 이거 보니까 상관은 뭐냐 이거죠. 이게 상관은 뭐예요? 어? 이거는 뭐야? 천상, 천상, 상관은 별상. 별상이 무슨 뜻?
아픈
아픈 사람. 그러면 누구를 따라가야 돼?
양명.
양명을 따라가야 돼요. 그렇게 죽기 살기를 어떻게 해요? 원지이죠. 오지 마라 해도 계속 따라 붙어야 돼요. 왜요? 살아나기 위해서. 요 개인적에서 봤던 천상의 미륵이지만은 요걸 두 개를 합성을 합니다. 그럼 이거 뭐가 될까요? 천상 미륵이지만은 별상이다. 그럼 뭐 천상이라고 안 아프란 법 없이요. 아픕니다. 그러면 천상 미륵의 별상으로 계시는 어르신이 몸이 안 좋으니 여기를 계속 붙이는 거야. 이게 일로 치면은 이게 일로 건너오죠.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응? 이 읽는 거는 이렇게 읽어낼 줄 알아야지. 그러면은 신도 우리가 계산했을 때 바뀌어요. 신을 한 번 오면 영원한 거 아니잖아요. 자, 원래는 무슨 해? 경자해. 자, 누가 들어와? 인수가 들어와. 뭐야?
비교.
비견이야. 자, 누가 들어왔어요? 원래 누가 와요? 원래 오시는 분이 글문이 오시죠? 글을 좀 배우려고 와요. 근데 누구한테서 배우라 그래요?
친구.
응?
양명이다.
<laughs> 자, 한번 봅시다. 원래는 내가 글을 좀 익혀야 되는데 글문이 들어왔는데 글문이 글을 잘한다 못한다? 왜 못한다?
비견.
어우? 바로 내리봐라.
아,
글을 잘 안다 못한다?
아,
사지 안에서 못한다.
예, 사실은.
글을 잘 못한다. 그래서 내가 가서 뭐 한다? 친구한테 배우죠. 배워갖고 자유파한다. 몇 프로? 50% 정도만 깨겠다.
내가 글을 했는데 잘 못하니까. 그러면 인수대감이 글 모르는 인수대감이죠. 글 모르는 인수대감이 원래는 너를 이용했어. 누구를 이용했어? 계유를 이용했어. 글을 좀 익혀야 되겠다. 원래는 절반만 익히겠다. 자유파니까. 이리 자유파나 깨진다. 이제 자유파라는 파라는 건 이제 형충파해를 읽을 때 상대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달려있지 무조건 나쁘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공부를 하는데 원래 내가 완벽하게 공부하겠다면은 뭘 어떻게 완벽 합을 딱 해갖고 완벽하게 가는데 이 사람은 그러지 못하죠. 한 50% 정도 자유파는 50% 정도 떼는데, 자, 언제쯤 되면 손 털겠습니까? 이러면은 진을 되면은 어떻게 해요? 손 털 확률이 높으죠. 이상하게요. <laughs> 그러면 이 사람이 진을이 고비가 온다는 거예요. 왜요? 조건이 생기는 거예요. 그 내 나름대로 뭐라? 인수가 되죠. 나름대로 아는 것 같다는 게 자기 스스로 깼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착시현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하늘은 달아봅니다. 저놈이 이 짐을 들고 갈 수 있나 없나 달아보고 난 후에 짐을 준다고. 항상. 그래서 원래는 이 사람이 줄기차게 해가지고 신을까지 쭉 가버리면은 어느 정도 깨져. 신자진 수국해갖고 입에서 토를 쏘놨게 깨는. 그러면은 이 사람이 7월 달까지, 신월이 7월이죠. 7월까지 자기 나름대로 공부를 좀 하면은 여기만 이득이 있는 게 아니죠. 여기도 이득이 오죠. 이득이 다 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좋은데 인간의 마음은 그렇게 안 따라가는 게 문제죠. 절대 안 따라갑니다. 여기서 이거 보니까 식신이잖아요. 식신이니까 누구냐 이렇게 보죠. 그 식신이 또 친가 할머니, 그때 친가 할머니가 뭐 하셨다? 어? 당산에 이렇게 나오죠. 당산에 어떻게 물 올려놓고 빌었다. 이 사주가 여기에 요래 딱 걸려 있었어. 여기 재물이에요. 자, 재물은 누가 줍니까? 이 어른이 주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무시해버리면 허주가 돼버려요. 이게. 그때 여기 토가 누구냐? 이 술토가 과연 누구일까? 여기서 보면 술토가 관이죠. 어떤 관이에요? 관은 대감이잖아요. 어떤 대감? 이 글자는 어떻게? 높으다. 상당히 법이 높으신 분이네. 이 어른이 오셔갖고 양명을 썼을 때에 나는 재물복이 있다. 그럼 이 사람 누구를 모셔야 된다?
어느 대감? 어? 어느 대감? 신유술 금이 있는데 뭐예요? 불사죠? 불사. 그죠? 불사에 누구? 글문이니까 대사님이죠. 대사. 어떤 대사? 요 대사인데 계산을 열로 계산했어요. 계수라면 뭐예요? 갑술이죠. 엄청 높으신 어른이죠. 오, 천상에 누구? 옥황?
옥황상제님.
어머. 이렇게 읽는 거예요.
와, 이거 이래 말해.
그럼 이 사람은 누구를 모시면 좋다?
옥황상제님.
천상의 옥황상제님을 모시고, 그죠? 내가 무슨 일을 하면은 재물도 들어오고 뭐도 들어오고 뭐도 들어온다.